불어주세요. 삑!
시간 때문에.
네.
아, 슛한다는데 왜 건들고 가?
아이, 야, 큰일 났다.
또 달려.
야, 이게.
나 바로 살려버려.
야, 아, 내가 밀어주고 딱.
와, 나이스. 형, 그렇지, 형.
와, 야, 아깝다. 좋았어. 시도 좋았어.
형, 오른발 섰어?
왼발.
아, 오른발을
역방향, 왼발잡이었으면 골이야.
야, 왜 일로 와, 왜.
이게 빡침대이지.
아, 잠깐만. 여기서 허튼 짓 하면 안 되겠다.
나가, 나가, 나가.
가운데, 가운데, 지훈아 가운데.
김민영 나가요.
아.
바꿔야 돼요.
야, 뒤에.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수고하세요.
야, 이것도 진짜 추억이다.
김민이 형.
오른쪽 아니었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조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들어가세요.
형 가요.
좋았어.
이거 결과에 따라 2, 3등이 바뀌는 거야?
야, 이거 사진 좀 남겨야 돼, 이거.
어. 아, 나와.
지금 못 남기냐, 이런 거? 막 좀 찍어서 단톡방에 좀 올려줘요.
가자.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어떻게 공격 들어가냐?
실감이 없었어. 형골 먹게.
준영 조심하세요.
형이 해결해 주세요.
아, 내가 또 해결을 못해.
야, 가져가세요.
아, 형이 해결해 주셔야 돼.
아, 신경 나이스.
어디야, 가운데?
야, 명훈이랑 둘이 투톱으로 나오면 뭔가 되네.
형이 아빠! 가운데 어디야?
야, 어디까지 나오냐?
왜 우리 지금까지
내 사장님.
뭐야 이거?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에이.
아이씨.
방재형.
신난다, 신난다.
왜? 좋아, 좋아, 좋아.
코너, 코너, 코너. 자, 올라가세요. 저희 팀 다 올라가십시오.
저 너무하신 거 아니야?
세훈이 형, 그냥 내리지 말고 멘트 잡고 내려.
수현이 형 빈다. 수현이 형 딱.
멘트 수현이 비잖아, 수현이.
뒤에 기운이 빈다. 어떻게?
와! 좋아, 택배!
야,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못 간다.
이었으네. 아, 나 어디서 몇 개야?
괜찮아, 뚫으면 돼.
아, 두 골만 나오면 돼, 두 골만.
나한테만 이었어.
정비, 정비, 정비.
아까 못했던 거 다시 한대요.
네?
야, 못해 가자, 못해.
아까 못했던 거 제가 봤어요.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그건 너무 가까워.
누가 넣었어요?
나.
아.
살짝 준대, 살짝 주는 거예요. 제가 말해요. 살짝 주고. 살짝 주고 주는 거 내가 알아.
잠깐만.
아!
맞어. 터치, 터치.
야, 백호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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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그만 또.
아씨, 다 들어다녀. 아씨.
이거 빨리 좀 가져가세요.
아씨. 아.
아니, 아까 말해서 화이트팀이 하도 중요하다며.
아, 그러게 하지.
공 빼가지고 내가.
아, 속터져.
공 빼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에이씨.
아니.
뺐다.
야, 놀러 왔어?
야, 이거 집에 어떻게 가냐?
저쪽에서 하면 안 될까?
왜? 이거 거야.
자, 명훈이 형, 여기 나밖에 없어.
아?
아, 없어도 돼.
승현아, 뒤로 막아, 뒤로 막아.
아. 여기, 여기.
야, 앞쪽으로 보고 있다. 이거 다 터졌다.
헤이, 헤이, 헤이!
여기, 여기, 여기 줘, 빨리 줘.
그렇지.
자!
아.
야, 너무 예쁘다.
하얀 눈이 내려요.
너무 예뻤다, 방금.
야, 규환이 빼.
방금 퍼포먼스 점수 10점.
규환이 빼.
야, 이걸 이렇게 조져버리냐?
형 공격이에요.
아, 내 공격이지?
형.
나이스.
오케이! 앞으로 바로 뻥! 앞으로 바로 뻥! 그냥 그냥 뻥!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야, 형, 자, 지금이야.
아, 야,
왼발.
김이야.
아, 나.
형 올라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헤드트리가 뭐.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도
나 걱정하고.
에?
내 수현이 맡을게.
안쪽으로 팍. 안쪽으로 팍. 아이고.
오.
예뻐. 그냥 차도 돼. 뭐야, 이상.
잡아.
거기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선이 안 보여.
잡아도 돼.
선이 안 보여.
손이 안 보여.
아, 넘어지면 안 돼.
아니야, 잡아도 돼.
라인이 안 보여.
아, 그냥 잡으면 돼. 그냥 잡으면 돼.
아니, 주인이 있잖아. 왜 안 돼?
안 줘?
나 안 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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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빨리 봐, 빨리 봐.
왼쪽.
빨리 봐. 죄송해요. 눈 맞춰가지고. 아니, 나 완전 비었는데.
와.
주인이 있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빨리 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태훈아!
어?
야, 아, 아깝다.
아.
충무경 민다! 충무경 민다!
나 어떻게 뭐야?
세 명부터, 세 명부터.
어차피 1등이거든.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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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 야구하는 사람이 나이스, 나이스.
나.
아니, 그게 그렇게 어렵나? 어렵게.
그 뒤에 재현이 혼자 뛴다 아니야?
자, 다들 형, 짜장면 먹으면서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대충 맞춘 다음에 뛰어.
오케이, 바로 바로.
해봐. 나이스 준이 형. 형, 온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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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늘.
마지막까지 내가 몸싸움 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명훈이 형 good!
형 와요, 거기 와요.
오케이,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그렇지.
오케이, 꺾어.
어?
아, 씨.
간다. 오, 간다, 간다.
규현아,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네.
회전.
오케이, 오케이. 정비해, 정비해.
거기서, 거기서.
정비해, 거기서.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앞에, 안 돼, 안 돼, 이제 앞에 안 돼.
조이 때린다, 조이 때린다, 저 때린다, 각이다.
와, 났어, 난. 개지려.
오케이, 강남에 때려.
사람, 사람, 사람. 여기 뛰어.
우리 없어.
아이고 씨.
헤이, 여기, 여기, 여기!
가야 돼, 가야 돼.
헤이.
김이야! 김이야!
여기도 돼.
나이스! 나이스. 카운트 나 있다, 카운트 나 있다. 카운트 나 있다.
어, 뭐야? 안 나왔어.
나왔다.
안 나간.
아, 현이 어디야, 씨.
형이야.
형이 어디야? 때려봐.
김이야! 저쪽, 저쪽, 저쪽!
그렇지.
아!
아!
김이야, 좋았어.
와, 왜 안 받아?
명훈이.
저기.
아,
아, 쏘리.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봤어.
형 괜찮아요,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 간다, 뒤 간다.
왼쪽, 왼쪽. 아이고, 씨.
자, 유민이 형 good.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유민이 형 나이스.
재미는 있다.
수현이 형 좀 봐줘요.
재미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미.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방금. 좌측 한 명, 좌측 한 명 잡고, 좌측 한 명 잡고.
태훈이 형!
3분, 세훈이 형 열심히 해. 형아 열심히 해.
아, 열심히 하고 있어.
어.
형 온다.
간다.
형.
야.
그래.
아니 플레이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잠깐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오케이.
아프면 해 그냥.
아, 나 혼자 깜쳤어.
뒤로 가자. 뒤에서 하자, 뒤에서 해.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나 혼자 깜치는 거
됐다.
와, 좋아!
재현이 형 가야 돼. 좋았다. 아, 좋았는데.
오케이, 앞으로!
마이.
태훈이 형 good.
올려, 올려.
야, 여기 깜쳤어. 오케이.
아, 앞으로 들어가, 앞으로 서.
오!
오.
오!
아!
아!
태훈이 형, 나랑 바꿔.
형 와요.
뒤 간다. 바꿔. 나 들어간다. 우와.
아우. 마비 형 좋았다.
아, 대가리가 없어져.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올라와.
아이고. 형 거다, 형 거다, 형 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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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로 차, 바로 차.
마무리!
와!
와!
아, good!
와!
Good 뒤에, good 뒤에.
야.
좋았다.
야, 이게 크로스는 아닌데.
이게 이렇게 되네.
1대1 1대1.
나이스, 나이스 아다리.
아, 또 올라가. 눈도 우리 편. 태훈아, 파이팅해.
야.
화이팅, 화이팅.
너 아파?
몸이 좀 안 좋나?
감기 걸리셨다면서.
아.
화이팅, 화이팅.
아, 나 빠지자마자 없네.
바꿔줘? 시작했어?
네.
시작.
했다.
뭐야.
오, 참아. 참아.
아, 너무 가까워, 너무.
참아, 참아.
하지마, 하지마.
참으라고.
형, 뒤에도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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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왼쪽 가자. 나 있다, 여기. 와, 나이스! 마무리, 공짜 마무리!
형 혼자야, 형 혼자야.
괜찮아, 얼굴이야?
잘 빠진 거 아니야?
저거는 김민희 반칙이야.
이게 어떻게
내 반칙이라고?
교통사고, 교통사고.
아니야. 네가 꼬라 박아. 나한테 부딪혔어.
빨리 가자.
똥났어. 몇 대 몇이지? 그냥 네.
1대 0이.
네.
맛있어.
이대로 우리가 지고 있잖아.
네.
아, 우리 팀이다 지금.
빨리 넣어야 돼.
그냥 갈게.
야, 아니야,
반대 전환, 반대 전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니가.
뭐야, 형 안 가?
나 그냥 주면 가, 그러면.
뭐해, 뭐해, 뭐해!
해, 해, 해! 아, 어때?
형, 이거 내가 다 만들었다, 진짜.
이거 왜 압박하지 마라.
이거 내가 다 만들었다. 아,
이거 압박해야 돼. 터뜨리면 안 돼.
자, 마지막 빨리 집중, 집중, 좀만 집중, 좀만 집중하자, 좀만.
어.
30초.
좀만 집중, 좀만 집중.
네, 괜찮아. 아, 마지막 집중력이 떨어진다, 떨어져.
좀만 집중, 좀만 집중.
아, 3등하면 나가린데.
좀만 화이팅, 좀만 화이팅.
3등 나가린데, 아, 이거. 명훈이 형이다, 이거 명훈이 형이다. 코너 빨리 가자.
좀만 집중, 좀만 집중. 좀만 화이팅, 맞게, 맞게, 화이팅.
올려, 올려, 올려!
텐션 올려.
준식아, 나 지원, 나 지원. 준식아.
형 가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나이스.
아이고.
아니야, 길게 봐.